다니를 터치해 보세요.
다니를 터치해 보세요.
띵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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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집꼬집, 꼬집꼬집.
다니가 뭐가 달라졌나요?
다니를 터치했나요? 다니를 터치하면 뭐가 달라졌나요?
다니를 바꾸려면 좋아요를 눌러요.
달라졌다면 좋아요 하나 눌러주세요.
다니가 바뀌었나요?
어, 다니가 또 바뀌었어요.
다니가 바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하나씩 꼭 터치 나오면은 구독을 눌러주세요.
다니의 이 눈이가 또 바뀌었으면 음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어, 문석 뜨면은 못 누르는 거죠. 다니의 눈이 보이나요?
다니 눈, 다니 눈이 보이십니까?
다니의 눈이 보이면은 백 퍼센트의 귀요미예요.
눈이, 눈이 보이시면은 백 퍼센트의 귀요미예요.
안 보이면은 백 퍼센트 예쁜이에요.
귀요미라고요?
다니 눈이 보이시면은 좋아요를
그러면은 이만 안녕, 완단티비였습니다.
아까 했네.